안녕하세요 여러분. 베트남 호치민 여행의 모든 것 호치민 이장입니다. 오늘은 여기가 어디냐면은요, 여기는 낙자라고, 한국으로 따지면은 아마 땅끝 해남마을, 뭐 남쪽으로 맨 끝 밑에 지방이에요. 뭐 아시는 분 있으면은 또 댓글 밑에다가 달아주시면은 너무 감사드릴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이제 어제 이제 낙자 차 운전해 가지고 8시간 걸쳐 가지고 여기에 낙자에 도착했습니다. 어제 늦게 도착해 가지고 여기 호텔, 지금 뒤에 보이는 호텔에서 하룻밤 묵고, 여기 현지인이 또 추천하는 분까 옵레이 국수라는 게 있거든요. 저번에 와가지고 한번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국물도 시원하고 뭐 우리나라 잔치국수 비슷한 게 생겼어요. 또 그리고 껌땀이라고, 껌승이 있고 껌땀이 있어요. 껌땀은 밥알이 조그만 쌀이 껌땀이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또 오늘 그거 같이 먹어보도록 하려고 이렇게 아침에 나왔습니다. 한번 이동 한번 해보시죠. 예, 이젠 호텔에서 나와가지고 분까 옴레이라고 국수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기서 현지인 친구 얘기 의하면은 여기서 가까운 걸로 알고 있어요. 얘기하니까 여기 현지 음식인가? 그거 잘 모르겠어요. 근데 먹어봤는데 국물도 시원하고 뭐 그렇게 크게 거부감이 없었거든요. 그때 먹어봤을 때. 그래가지고 우선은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여기 왔을 때. 뭐 껌땀도 그렇고. 어다오
Dạ. Ờ, xuống
승, 승, 탕.
xuống xuống. Xuống cũng được. À, không không không, thẳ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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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ới đó rồi xuống.
우선은 이제 여기가 낙자라는 끼엔장엔이라는 이제 동네인데, 여기 앞에 보시면은 와, 이 길이 있잖아요.
Bây giờ cho vào. Ừ.
너무 깨끗하게 잘 정리정돈이 됐다? 이 한가한 동네지만은 정리정돈이 잘 돼 있는 동네인 것 같아요. 왜냐면 앞에 이렇게 뭐 보시면은 뭐 그렇게 뭐 많이 지저분하고 동네가 많이 어수선하고 그러지도 않고 사람도 많이 있지를 않네요. 토요일인데도. 네. 동네가 좀 조용하고 뭔가 모르게 좀 평화로워 보이는, 진짜 어디 섬마을 들어온 것처럼, 동네가 좀 참 조용해서 좀 좋은 것 같아 나는. 이런 데서 사실 제가 또 머리도 식힐 겸 그리고 좀 휴양차 또 이렇게 내려왔거든요. 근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제 내려와 가지고 뭐 많은 걸 보고 그러진 않았어요. 그리고 또 얼굴 와서 또 호텔에서 또 라면 또 한 그릇 또 먹고 자다 보니까 좀 얼굴이 좀 부었어. 우선은 여기 지금 가고 있는데 동네가 좀 이게 동네가 좀 뭐라 그래야지? 좀 이게 좀 뭔가 모르게 좀 동네가 행복해 보인다? 좀 그런 마음이 와닿는데? <laughs> 밑에 이제 시골 쪽이다 보니까 뭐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거를 많이 신경 쓰지는 않는데, 그래도 한국 사람이라 그러면은 요즘 조금 경계를 하는 사람들이 좀 많이 생겼습니다. 이쪽에 코로나라고. 그래도 뭐 이쪽은 아무래도 코로나하고 전혀 연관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이쪽에 좀 사람들은 그런 거에 대해서 뭐 크게 개의치 않는 것 같더라고요. 생각하고 막 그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 나 무슨 저긴 무슨 개선문 같은 게 있네. 여기가 바닷가 쪽이다 보니까 바닷가가 있더라고요.
Trong vô hướng du lịch.
이쪽에서 푸꾸옥이 뭐 배 타고 들어가는지 뭐 비행기 타고 들어가는지는 모르겠는데 푸꾸옥 물이 다른 데보다는 깨끗한 것 같더라고요.
Ok. Khoan, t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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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ừ.
그래서 저도 해수욕장을 못 봤어요.
Không không không, đúng rồi, không đúng rồi.
한번 해수욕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hay đổi quay lại. <laughs>
이제 사람들 봐봐. 와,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이마만큼 좀 맛집 동네인 것 같아. 사람들, 야, 너무 많더라고 사람들. 와, 현지 사람들 많네. 우리는 껌땀하고 저기를 시켜보도록 할게요.
Sườn với lại một lấy chị 2 ly một bé.
2,000원. 이건 드링크 같은 거네. 물 같은 거. 사이다가 nước mắm 소스 같은 건데, 여기 이제 이따가 곰땀 시킨 거에다가 뿌려서 먹는 소스 같은 거예요. nước mắm 소스 같은 거죠. 근데 액젓 같지 않으면서 액젓 같은 맛은 향이 좀 어떤지 한번 볼게요. 아마
Không, không có đâu, sườn ốp la không mà hai cái sườn ốp la.
좀 달짝지근한 피시 소스 같은 거? 그런 거 같은 거 같아요. 의외로 괜찮아요. 지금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제 한번 먹는 거 보시고 어느 정도냐면 이제 먹는 거 한번 보시죠. 이렇게. 그리고 이 안에 보면은 밑에 고기가 있겠죠? 이게 돼지고기 숯불에 구운 바베큐. 그래서 몇 개 드시려면 여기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몇 개, 오케이. 몇 개.
Anh, cho em một bún cá.
늑맘소스 같은 거를 여기다 뿌려.
Một tô bún cá. Hai tô bún cá nữa.
Hai tô bún cá nữa hả?
À, một cá một tép.
Cá một tép à?
와, 진짜 맛있는데요? 간장을 이렇게 뭐 늑맘소스가 뭐 그렇게 진한 향이 나고 그러진 않으니까 뭐 절대 거부감이 없는 소스예요. 아무리 피시 액젓 소스라도 거부감이 많이 있고 그러진 않더라고요. 아, 분까가 생선살 뭐 그건 것 같아요. 분까. 예, 생선 그거 같은데, 예. 물론 나왔어요. 그리고 음식이 나왔습니다. 면발 종류는 한국 보시면은 한국의 거의 잔치국수 면발보다 조금 긴 거? 그 안에 뭐가 생선 알인가 뭐가 이렇게 들어가요. 분까 옴냉이라고 먹어보겠습니다. 사람들 너무 많다. 사람들 너무 많아. 난 매운 거를 좋아해가지고 매운 거 가지고 한 두 숟갈 정도? 생선 비린 맛이 하나도 안 나, 국물에. 진짜로 시원해. 아, 액젓 소스. 제대로 맛이 살아나네. 아니, 근데 이 국물 베이스를 뭘로 만들었어? 전혀 비리지가 않는데, 이게. 국물 베이스가 닭육수인가? 고기 육수는 같지는 않고. 여기가 바닷가 있는 동네라 아마 물고기 그 생선 육수 같지 않나. 근데 전혀 비린 맛이 전혀 안 난단 말이야. 이 육수가 비린 맛이 진짜 전혀 안 나요. 안 나는데? 너무 맛있는데? 뭐 특유의 향이 난다거나 그런 게 절대 없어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좋아하는 이유거든요. 오늘 여러분에게 낙자에 맛있는 국수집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껌땀하고 분까 옴냉 이름이. 정확한 이름 아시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현지 발음이 많이 좋지 않아가지고 좀 그럴 수도 있으니까 뭐 정확하게 자세하게 아시는 분들은 댓글 밑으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잘 먹었고요. 또 락자에 어디가 또 좋은지 또 한번 이동 한번 해보시죠. 가보겠습니다.